장문 사형, 사질들 모두 죽었다. 저자 때문이었다. 천하를 피로 물들인 악귀의 집단, 마교의 교주, 천마.
아쉽구나, 화산의 제자여. 이곳에서 살아 돌아갈 수 있다면 나를 죽였다는 영광을 일평생 누릴 텐데.
유둥아리, 닥쳐.
너는 충분히 자랑스러워해도 된다. 나는 천마의 이름으로 너의 검이, 화산의 검이 천하제일임을 인정한다.
닥치라고!
내게 하루의 시간이 더 주어졌다면 진정 천마라는 이름에 걸맞은 존재가 되었을 것을. 기억해라, 화산의 제자여. 이것은 끝이 아니다. 누구도 막을 수 없는 마도.
화산이여.